오늘 영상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의 아이들은 굉장히 핫하고 인기 있었던 보급종 아이들이 어느덧 완판이 돼서 몇 개 있는 아이들로 해서 이렇게 제가 예쁘게 고급지게 완성분을 만들어 봤습니다. 화천도 네 개 남았고 천섬유도 세 개, 동도 다섯 개, 화천도 이렇게 몇 개 있습니다. 하나 가격과 또 두 개 하시면 저렴한 가격으로 해서 제가 오늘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는 욱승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샤프 입업의 대형종인데요. 백황의 호피반을 가졌습니다. 여기에서 루비근이 나오는데요. 처음부터 나오지는 않고 처음에는 투명하고 맑게 나왔다가 차차 끝으로 예쁜 빨강이 물들어가는 그런 아이랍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완성분 영상의 아이들은 이렇게 화분째 그대로 가는 아이들입니다. 그대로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 욱승입니다. 자촉이 두 개, 무촉 하나, 꽃대도 있습니다. 첫 번째 아이는 제가 육만 원에 드리고요. 두 번째 욱승입니다. 두 번째는 촉이 많습니다. 자촉이 하나, 두 개, 세 개, 모촉 하나 있습니다. 예쁜 호피반을 가졌고 또 안토시안도 들어가 있고 묵도 들어가 있습니다. 두 번째 욱승, 이 아이도 육만 원입니다. 세 번째 욱승이네요. 이 아이도 촉이 많은데요. 자촉이 하나, 둘, 셋, 넷, 모촉 하나 있습니다. 세 번째 아이도 육만 원입니다. 네 번째 욱승입니다. 자촉이 두 개, 모촉 하나 동일하게 육만 원입니다. 제가 이 아이들 하나 하시면 육만 원, 또 두 개 하시면 제가 특가 세일로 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선물하려고 하신 분들은 또 두 개 하셔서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또 요 아이들을 농사를 짓는다 해도 또 지을지도 모르겠지만 또 많은 시간과 세월이 걸리겠습니다. 욱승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입니다. 특가로 두 개 십만 원이네요. 보여드릴 완성분 아이는 천섬유입니다. 이 아이도 다 완판이 되고 이렇게 부업종 세 개 남아있던 아이를 완성분 이렇게 고급지게 만들어 놨습니다. 인기 있던 두엽이었죠. 샤프한 두엽에 축은 이렇게 볼륨감 있는 빵빵해져가는 그런 신기한 아이인데요. 여기서도 호가 나오면 또 대박이 터집니다. 입장 간격이 오밀조밀 볼륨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천섬유입니다. 자촉이 하나, 둘, 셋, 네 개, 자촉이 세 개, 무촉 하나 이렇게 있는데요. 첫 번째 아이 육만 원에 드리고요. 두 번째 천섬유입니다. 예쁘네요. 자촉이 하나, 두 개, 세 개, 뒤에도 있는 것 같은데요. 뒤에도 많이 있습니다. 두 번째 아이도 제가 육만 원에 드립니다. 세 번째 아이입니다. 이렇게 자촉이 하나, 뒤에도 하나 더 있고 자촉이 두 개, 무촉 하나. 세 번째 아이도 육만 원인데요. 니축이 니근이죠. 이렇게 니근이 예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천섬유도 하나 하시면 육만 원, 또 두 개로 하시면 특가로 제가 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첫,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동인데요. 이 아이도 약간 샤프한 두엽입니다. 이법의 엽성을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항호반과 또 사반의 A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예쁜 또 호가 나오기도 하죠. 이렇게 짱짱하게 예쁜 동이, 동도 이제 몇 개 없네요. 자세히 볼게요. 첫 번째 동입니다. 이근이 또 루비처럼 나왔습니다. 자촉이 세 개, 무촉 하나입니다. 축에 무기 들어가 있는 첫 번째 아이 오만 원에 드리고요. 두 번째 동입니다. 자촉이 하나, 둘, 무촉 하나. 니근이 굉장히 예쁘네요. 이렇게 살짝 살짝 항호반 같은 사반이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두 번째 오만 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도 자촉이 하나, 둘, 세 개, 자촉이 세 개, 무촉 하나인데요. 세 번째도 오만 원, 네 번째입니다. 자촉이 하나, 두 개, 무촉 하나입니다. 네 번째도 오만 원, 다섯 번째입니다. 자촉 하나, 무촉 하나, 이렇게 사반이 예쁘게 나와 있는 동. 다섯 번째도 오만 원입니다. 제가 요 아이들도 하나 하시면 오만 원, 또 두 개 하시면 팔만 원에 드리니 이왕 하시는 거 특가로 구입해 보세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입니다. 그다음 보실 아이는 화천입니다. 굉장히 두터웠던 두엽에 작고 귀여운 단엽인데요. 화천이 꽤나 인기가 많아서 보급종이 완판이 되고 이렇게 지금 현재 완성본을 제가 열 개 마련을 했습니다. 이게 다네요. 또 농사를 지어서 커 나가기까지 많은 시간이 걸리겠습니다. 제가 이 아이들은 하나하나보다는 그냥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굉장히 꽃달림이 좋고 향기 좋은, 그리고 여기서 또 호가 나오면 대박이 터지는 니축의 니근입니다. 화천 요 아이들, 요 아이도 하나 하시면 오만 원에 드리고요. 두 개 하시면 특가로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분째가는 그런 예쁜 고급진 완성분입니다. 요 화천은 꼭 마련해 보세요. 선물하셔도 좋겠습니다. 화천입니다. 오늘은 제가 핫했던 보급종 완판된 아이들을 이렇게 고급지게 예쁘게 완성분을 만들었습니다. 저희 작은 아들이 이렇게 예쁘게 주말에 만들어 주는데요. 반응이 좋아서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저희 구독자가 지금 삼천 명에 이르고 있고 오늘 영상이 예약 영상이라 어쩌면 또 삼천 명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꾹 눌러주셔서 불경기 또 한 푼이라도 전려가는 깜짝 세일 진행해 보게요. 좋아요도 꾹입니다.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 이대로 마치겠습니다. 끝.